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놓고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구매대행 하러 왔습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딜러고요. 차량도 부산에 있는 차량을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구매대행 의뢰주신 저희 구독자님께서는 경기도 평택에 계신 구독자님이신데 한 700만원 전후로 포터를 찾으셨습니다. 지금 기존에 타고 있던 포터가 너무 오래돼서 그 차량을 대체할 매물을 찾으셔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요. 제가 차량을 두세 대 정도 추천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이 차량을 좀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어떤 이유냐면 제 생각에는 이런 포터들은 실내도 깨끗해야 되고 가죽 시트도 좀 깨끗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아무나 막 탔던 차량은 다 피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고요. 뒤에 적재함을 보시면 적재함이 굉장히 깨끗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녹도 안 피었고 험한 물건 안 실었기 때문에 차량 하체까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차량을 추천드리게 됐고 지금 점검하러 왔습니다. 바로 카센터로 가서 하체 점검하고 또 시운전도 해보면서 진짜 주행 능력이 어떤지 또 수동 차량이라서 클러치 상태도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SKV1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포터고요. 포터 하체부터 보면 아래쪽에 지금 부식이 없죠. 자, 뒤에 디퍼런셜 기어 뒷대우라고 하는데 뒷대우에도 누유가 없고요. 자, 뒤에 타이어가 포터 타이어 치고 굉장히 좋아요. 뒤에는 거의 새 겁니다. 뒤에 타이어 4개 들어가는데 타이어 4개 다 새 거고요. 뒤에는 드럼 방식으로 브레이크를 잡는데 이거는 브레이크 패드가 거의 안 보이죠. 그래서 소리가 안 나면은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 판스프링도 마찬가지, 판스프링도 잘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 쇼바도 터진 데 없습니다. 시운전 했을 때도 뒤에 소리가 안 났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고요. 우선 이 차량은 가장 좋은 게 하체에 부식이 없다는 거, 그리고 오일 누유가 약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일 팬에 누유가 약간 비치고 있어요. 위쪽에서 타고 흘렀던 흔적이 없고, 엔진 위쪽에서부터 내려왔던 엔진 오일 흔적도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경유가 샌다거나 그런 거 없고, 여기 지금 맺혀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오일 팬입니다. 오일 팬 말고는 괜찮고요. 위쪽에 터보 보이네. 터보 쪽에 리턴 호스나 아니면 터보 자체에서도 누유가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이게 2010년식에 10만 킬로가 넘는 차량인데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것 같아요. 앞 타이어도 한 절반 이상 남아있고 브레이크 라이닝도 절반 이상 남아있습니다. 앞에 쇼바 마찬가지 터진 데 없고 반대쪽 쇼바도 터진 데 없습니다. 캘리퍼가 반짝반짝 빛나네요. 자, 문제는 이제 여기 스티어링 기어죠. 스티어링 기어 쪽에 여기 오일이 좀 샜나봐요. 미세하게 새면서 약간 먼지랑 같이 굳어있는 모습. 반대쪽 보시면 반대쪽은 깨끗하죠. 이 상태가 깨끗한 상태고 여기는 약간의 오일이 지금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누유가 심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앞쪽에 사고 없는 차량이고 팬이나 아니면 라디에이터 터진 데 없습니다. 자, 호스들이 바로 보이죠. 이게 에어컨 호스고 이게 히터 호스고 나머지 호스들도 부동액 누유나 이런 건 없어요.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전체 모습도 부식이 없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한 포터 같습니다. 아마 이 차량을 손님에게 추천을 드려도 괜찮을 것 같네요.
포터 차량이고요. 우선 엔진룸을 봐야 되는데 앞쪽에 엔진룸이 없죠. 여기에는 워셔액 부동액 이렇게 있고 에어컨 파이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앞쪽에는 크게 볼 게 없고 앞쪽에 상태가 지금 본네트도 자기 거고 풀렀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앞쪽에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의 의자를 드러내면 아래쪽에 엔진이 바로 보입니다. 이게 엔진이고요. 미션은 저 밑에 뒤쪽에 있죠. 자, 엔진 위쪽에 이게 인젝터입니다. 인젝터 쪽에도 지금 누유가 없어요. 오링도 괜찮은 것 같고, 부동액 한번 볼게요. 부동액 양이랑 색깔이 굉장히 좋죠. 부동액 상태도 이상 없고요. 자, 벨트는 좀 오래됐습니다. 벨트는 아직 한 번도 교체 안 한 것 같고, 주행거리가 지금 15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거든요. 수동 차량이고, 이게 프론트 케이스인데 프론트 케이스가 체인 커버죠. 체인 커버 쪽에도 누유가 없고요. 위쪽에서 흘렀던 흔적도 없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오일 누유가 없는 차량인, 아래쪽에 오일팬 약간 누유되는 거 말고 없고, 파워 오일도 약간 줄어 있는데 이거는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다고 보고요. 인터쿨 호스나 아니면 위쪽에서 봤던 터보 쪽에도 지금 누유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아마 험하게 탔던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디 건설 현장이나 아니면 그런 데 사용했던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썼고 적재함도 이 정도는 굉장히 깨끗한 편이거든요. 10년 지난 15만 킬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적재함이 이 정도 깨끗하다는 거는 험하게 사용을 안 했다는 거죠. 부식도 없네요, 적재함에. 자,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적재함이 새 걸로 교체되어 있는 차량들은 대부분 험하게 썼기 때문에 적재함을 교체를 하거든요. 밑에 이 판 같은 것도 판갈이가 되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판갈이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교체할 부품이 없습니다. 엔진오일 한번 교체하고 또 엔진오일 교체하면서 오일팬 한번 손봐주면은 그걸로 끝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차 발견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포터2 화물차 구매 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포터는 또 제 전문이라서 포터 잘 알고 있거든요. 이게 장축인지 초장축인지는 이 고리 개수만 봐도 압니다. 초장축 차량을 가장 많이 찾는데 초장축은 고리가 7개가 달려있고 장축은 6개가 달려있습니다. 그런 고리 개수도 봤고요.
특히 뒤에 보시면은 운전석에 뒤에 공간이 있는 게 슈퍼캡입니다. 한 30cm 정도 공간이 있는 슈퍼캡을 원하셨고, 공간이 없는 일반 캡과 사람을 더 태울 수 있는 더블 캡, 이렇게 화물차는 나뉘게 됩니다. 뭐 소소한 상식 정도 <laughs> 되겠죠. 자, 아무튼 이 차량을 점검해 봤는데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았고 하체 상태도 꽤 좋았습니다. 오일 누유가 약간 있지만 그 부분은 성능 보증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성능 보증에 대해서는 손님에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오무기가 새는 거랑 오일팬 누유 이런 거는 성능 보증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차량은 큰 돈이 안 들어가고요. 2010년식에 15만 킬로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하체가 굉장히 깨끗했다는 거, 다행히 평택에 계신 구독자님께 좋은 차량을 추천드릴 수 있다는 것도 어쩌면 행운인 것 같아요. 연식이 오래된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꼼꼼하게 잘 봐야 됩니다. 누유가 한두 군데라도 있으면 소모품 교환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특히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쇠가루고 돌면은 에어컨 컴프만 바꾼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 라인 전체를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번 차량은 에어컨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차량은 평택에 계신 구독자님께 빠짐없이 안내해 드리고 구매대행 신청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